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에는 수학을 볼, 할 거예요. 근데 수학은 사실 이제 여덟 과목을 다 한다 해서 하는 거지 사실 뭐 강의를 볼 필요까지는 없는 과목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이거 보지 마시고 문제집을 꼭 푸세요. 문제집을 푸시고 뭐 꼭 그냥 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팬심으로 그냥 보십시오. 자, 수학에서 이번에 원주각과 평균, 뭐 산포도 이런 게 나오는데 원주각은 원주각은 이제 같은 호에서 선을 그었을 때 각이 같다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내접하는 두 변의 합은 백팔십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얘랑 얘랑 같다던가 이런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개념들은 잘 알아두시고 원-, 기하 파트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알고 있는 걸 얼마나 잘 찾아내는지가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서 대놓고 막 낼 수도 있지만 꼬아놓거나 숨겨놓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보조선을 그어야 되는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살짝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만약에 지름이 있다 그러면 일단은 보조선을 그어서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는 게 낫습니다. 그 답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지, 지름을, 지름의 원주가 무조건 백구십 도이기 때문에 지름으로 한, 지름을 한 변으로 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드는 것, 만들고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일단 그리고 막히는 문제가 있으면 일단은 원주각이든 뭐 접선이랑 현이 이루어서 혀로, 현이 이루는 각이든 뭐든 간에 일단 각을 다 표시를 해보세요. 그럼 뭐 닮음이든 뭐든 나올지도 모르니까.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대표값인데, 대표값은 평균이랑 최빈값은 알 필요, 할 필요가 없고 사실 중앙값은 약간 일렬로 세우는 것도 좋은데 살짝만 계산 빨리 하는 팁을 주자면 예를 들어서 뭐 오, 칠, 육, 삼, 팔, 십일, 칠, 십육 이렇게 있다. 그럼 이제 뭐 그냥 삼, 오, 칠, 칠 이렇게 크기별로 정리할 수도 되는데 그냥 제 방법입니다. 적응 그냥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그냥 추천해드리는 겁니다. 어차피 중앙값이 중앙에 있는 값이 찾-, 찾는 거기 때문에 제일 작은 값이랑 제일 큰 값이랑 어, 소거를 시키세요. 그 다음에 작은 값이랑 그 다음 큰 값이랑 소거를 시키고 그 다음 작, 작은 값이랑 그 다음 큰 값이랑 소거를 시키면은 중앙값이 나오죠.
이렇게 중앙값 찾아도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일렬로 쭉 세우고 찾는 것보다 이게 더 훨씬 더 빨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편인데 뭐 그건 자유니까 상관없습니다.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런 문제가 나오던데 다음 중 평균이, 평균을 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값은 이런 게 나오거든요. 만약 글자로 나오면 극단적인 값이 있는 경우라고 하면 되고, 막 숫자로 나오면 예를 들어서 막 일 번 막 삼, 오, 사, 칠 점점점 있고 이 번에 오, 육, 십일 뭐 점점점 있고 삼 번에 십일, 십오, 십삼 있는데 갑자기 사 번에 막 일, 삼, 칠 막 육십삼 이런 거 있잖아요. 막 갑자기 이상한 값 있는 값, 이거를 정답을 고르시면 됩니다. 평균이 적절하지 않은 경우 이런 문제가 가끔씩 나오더라고요. 어쨌든 그 다음에 산포도, 산포도 분산이랑 표준 편차가 나오는데 분산이랑 표준 편차 같은 경우는 그냥 계산 실수만 안 하면 됩니다. 계산 실수 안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뭐 산점도 같은 경우는 너무 쉬운 내용이니까 딱히 말하기는 개념은 없고, 사실 제가 여기서 뭐 문제를 풀어드리거나 그럴 수는 없기 때문에 뭐 제 문제집 갖다 풀었다가는 막 저작권에 걸리고 그러겠죠. 어쨌든 문제를 여기서 풀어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수학에서 제가 할 수 있는, 해, 해드릴 수 있는 건 별로 없고, 어쨌든 이번 파트는 이번 특기 대표값 평균 구하거나 분산 구하거나 할 때 계산 실수 안 하는 게 절대적으로 중요하다. 진짜. 그리고 그 분산 구할 때, 분산 구할 때 가-, 많이 하는 실수가 뭐가 있냐면은, 예를 들어서 뭐 오, A, 삼, 십이, B가 있는데 평균이 뭐 예를 들어서 칠이고 분산이 오일 때 뭐 예를 들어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구하시오, 뭐 이런 게 물어봤다. 이러면 일단 뭐 다 더해서 A 더하기 B의 값을 찾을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편 계산할 때 A 마이너스 오로 넣는 경우가 있어요. 분산이 오니까 분산 구할 때. 이러면 절대 아니거든. 이러면 편차가 아니잖아. 평균은 평균에서 빼는 거거든요. 이걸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걸 조심해야 되고, 그 다음에 분산은 편차의 평균이기 때문에 뭐 점점점에서 이거 오로 계산하시면 절대 안 되고 삼십을 곱해줘야 된다. 이런 실수 아무도 안 하실 수 있지만 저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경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실수를 안 하는 게 중요하다. 결정적으로. 엄청 어려운 문제는 사실 내기가, 내기도 힘들고 학교 시험이기 때문에 내, 내기에는 사실상 부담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저는 다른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죠.